시, 시, 시작. 오, 이거 몇 킬로짜리예요?
이 킬로그램 좀 넘는.
어, 오, 이거 몇 킬로짜리예요?
이 킬로그램 좀 넘는.
아우, 아까 저희 쪽 우리도 한번 목 잡아주세요. 이야, 장어가, 우와, 살아있네. 아니야, 이거면 충분해. 이야, 이게 뭐예요? 쓸개즙?
네, 피로회복에 좋습니다.
네. 짜잔.
좀 냄새가 좀 비린 것 같지 않습니까?
어, 자, 건배. 짜잔. 와, 손놀림이 어마무시하십니다.
마늘을 자르겠습니다. 마늘을 자르겠습니다.
네. 오, 두툼한 거 봐. 와, 최고다.
등갈비 아니에요 이거? 등갈비?
그러니까 거의 그 수준이야.
스테이크예요. 스테이크. 장어 스테이크.
네. 오, 두툼한 거 봐. 와, 최고다.
등갈비 아니에요 이거? 등갈비?
그러니까 거의 그 수준이야.
스테이크예요. 스테이크. 장어 스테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아, 스테이크. 좋죠, 스테이크.
스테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아, 스테이크. 좋죠, 스테이크.
것 같아요.
네, 네 조각, 네 조각, 세- 네 조각이면 돼요.
네, 그냥 반 그쪽.